안녕하세요. 이미 전 세계의 경제가 역대급 스태그플레이션 시대에 진입했다고 합니다. 사실상 부채 폭탄이 터지고 사람들의 생활이 더 힘들어지고 더 어려워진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우리한테 앞으로 벌어질 일입니다. 한국만의 상황도 아니고 유럽만의 상황도 아니고 미국만의 상황이 아닌 전 세계가 그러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잘 몰랐던 나라들 상당수가 지금 현재 IMF의 부도로 IMF에 손을 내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매우 어려운 상황이죠. 이러한 상황들이 앞으로 최소 4, 5년간은 지속된다. 많은 빚잔치가 있을 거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함부로 빚을 내서 뭔가를 하는 것들은 절대 좋은 모습이 아니다. 지금은 최대한 있는 자리에서 머무르고 버티고 견디면서 다음을 모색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함부로 쉽게 뭔가를 이룰 거다라고 생각하면 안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전 세계 경제가 엄청난 스태그플레이션에 진입했다라고 합니다. 각국의 중앙은행들이 부채의 덫에 빠지고 있는 거죠. 이건 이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겪을 거다라는 거죠. 그동안에 우리는 고성장, 저물가의 시대를 살아왔던 거죠. 근데 이제 이게 뒤집어지는 거죠. 저성장, 고물가, 급격한 경기 침체를 맞이할 거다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우리는 2008년 금융위기 그리고 2020년 코로나 사태 이후 경제의 안정기에 균열이 생겼다고 합니다. 저성장, 고물가, 극심한 경기 침체를 모두 담고 있는 엄청난 스태그플레이션 시대로 진입한다라는 거죠. 결국에는 빚 때문에 일어난 일이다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빚 때문에. 그러면 한국은 어떻게 되냐? 한국은 그 중에서도 스태그플레이션 가능성이 더 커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우리가 경제성장률이 1분기, 2분기 합쳐서 1.3%입니다. 0.7, 0.6 이렇게 해가지고 1.3%를 상반기에 성장했는데요. 남아있는 하반기 동안 얼마나 성장할 것인가를 이제 두고 봐야 되는 거죠. 많은 예측들은 2% 초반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스태그플레이션, 경기 침체 속에 물가가 상승하는 스태그플레이션이 벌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저성장, 고물가, 그리고 급격한 경기 침체를 우리는 맞게 된다라는 거죠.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황인데 지금의 정부는 제대로 된 정치적인 리더십도 발휘 못하고 있고 경제적인 리더십도 제대로 내보이지 못하고 있는 거죠. 왜 그렇습니까?
대통령이라고 하니까 오랫동안 검사 생활만 해오다 보니 갑의 입장에서 주변 사람들하고 화합하고 좀 심사숙고해서 의견을 모아가는 이런 것들을 제대로 못하고 또 그럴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당 안에서도 권력 다툼에 자기들의 입지만 생각하고 좀 제대로 된 정치를 할 생각이 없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경제는 더 나락으로 떨어지는 거죠. 게다가 지금 현재 추경호 경제부총리라고 하는 이는 결국에는 대기업들 재벌들 위주로 돈을 벌게 만들어주고 또 그들이 더 잘 먹고 잘 살게끔 많은 국민들을 상대로 돈벌이 할 수 있게끔 여건을 만들어주고 자기들은 기획재정부에 있는 많은 이들이 전관예우로 퇴임하고 난 이후에 고액을 받는 사외이사로 넘어가려는 수작만 부리고 있는 거죠. 뭐 전부 다 돈벌이의 혈안인 쓰레기 같은 인간들이 지금 현재 정부에 대거 포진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경제는 더 암울해지고 더 초양카가 벌어진다라는 게 당연하다라는 거죠. 그러라고 그들이 지금 저 사태를 만들어가고 있는 거다라고 보입니다. 앞으로 꽤 많은 어려운 일들이 벌어집니다. 근데 그 어려워지는 일, 그 고물가 때문에 많은 국민들이 굶는 게 일상이 되고 빈곤하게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는데도 말이죠. 지금 정부는 절대로 그러한 국민들을 살리거나 그 서민들의 어려움을 어루만져줄 관심도 의지도 하나도 없다라는 거죠. 그냥 국민들 개개인들이 스스로 살아갈 국리 안 쓰고 아끼면서 지내야 되는 그런 것밖에 없다라는 거죠. 자본주의 사회에서 평범하게 사는 길은 다름 아닌 돈을 안 빌리고 스스로 생존하고 스스로 소비할 수 있는 능력을, 저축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거라는 거죠. 물론 절대 쉽지 않습니다. 되게 재미없고 지루하고 답답한 얘기죠. 보통 사람들은 그냥 드라마틱하게, 확하게, 혹하게 뭔가를 할 수 있는 것들을 좋아합니다. 근데 앞으로 긴축시대이기 때문에 파멸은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빚을 진 사람들이 무너지지 않는 건 하나도 이상하지 않은 거죠. 어떤 식으로든 힘들고 어려운 현실을 잘 견딜 수 있게끔 대응해야 된다라는 거죠. 아마 앞으로 많은 일들이 벌어질 거다라는 거죠. 상상을 초월하는 충격적인 일들이 벌어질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제 과거와 같은 호황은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삼성이나 LG의 가전제품들 또한 재고가 쌓이고 있습니다. 재고가 쌓인다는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안 팔린다. 매출이 줄어든다. 그러면 나중에 인력이 또 줄어들 수 있다는 거죠. 신규 채용이 줄어들고 해고가 늘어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중에 가격은 사람들이 안 사면 싸질 수 있겠죠. 그러면 점점 더 경기 침체가 심해질 거다라는 거죠. 너무 많은 어려운 일들이 벌어질 거다라는 거죠. 앞으로 대기업이나 중소기업 가리지 않고 우리네 노동시장에 살벌함이 가득할 거다라고 봐야 됩니다.
조금이라도 돈 드는 건 없애고 기존 인력들을 최대한 더 빡세게 홀려서 효율을 높이겠죠. 왜? 안 그러면 기업들이 못 살아남기 때문인 거죠. 기업들도 점점 더 생존을 최우선으로 생각할 거다라는 거죠. 올해, 내년, 내후년 한국의 경제가 더 악화됩니다. 올해는 뭐 경제성장률이 2% 초반대 얘기하겠지만 내년 되면요 1%대로 내려가겠죠. 그냥 윤석열 정부 아래에 있는 한국의 경제 상황은 더 암울해질 것이다, 더 안 좋아질 것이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개개인들은 점점 더 개인주의가 심해지겠죠. 왜? 먹고 사는 게 힘드니까 남들이 어떻게 살든지 말든지 자기 생각밖에 안 하는 거죠. 더 이기적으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사람들을 좀 더 꺼리고 의심하고 거리를 두게 될 겁니다. 왜냐? 경제적으로 힘들고 어려우니까 어떻게든 사기치려고 수작 부리는 뒤통수치는 악인들이 많아질 거기 때문인 거죠. 그래서 더욱더 뭔가를 의심하고 확인하고 점검하고 체크해보는 자세가, 태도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경제가 매우 안 좋아진다. 어려워진다. 그래서 언제든지 해고다, 부당해고, 아니면 갑질, 그리고 무료봉사, 뭐 야근 이런 것들을 더 강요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너 아니고도 일할 사람 많아. 이런 식으로 더 험악하게 궁지로 몰고 갈 거다라는 거죠. 이게 현실임을 잊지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너무 안일하게, 너무 쉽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 같다. 한국의 경제, 저성장, 고물가, 급격한 경기 침체가 오고 있다. 아니 이미 왔다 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때문에 아마 앞으로 부동산도 더 안 좋아질 거다 라고 봐야 되는 거죠. 결국에는 많은 어려움들이 벌어진다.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이 생길 거다 라고 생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삶이 절대로 쉽지 않음을, 만만하지 않음을 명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 7월달에 소비자 물가지수가 뭡니까? 6.3%. 경제부총리는 뭐 고점을 찍고 이제 내려가려면 남았다고 개소리를 하는데 절대로 믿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함부로 물가가 정점을 찍고 내려갈 거다, 이런 얘기는 기대 안 하는 게 좋겠습니다. 지금은 철저히 철저히 대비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시기다 라고 봐야 됩니다. 미국이 1980년대 초 폴 볼커 미 연준 의장이 어떻게 해서 스태그플레이션을 빠져나왔습니까? 저성장 고물가를 어떻게 빠져나왔습니까? 물가를 조정하기 위해서 금리를 급격하게 올렸죠. 금리를. 물론 금리만으로 모든 걸 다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비효율적인 재정지출을 억제하고 또 어떻게든 수요를 확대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빨리 망하게 만들고 빨리 다시 일어설 수 있게끔 해야 된다라는 거죠. 금리를 가파르게 올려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는 주의입니다. 그렇게 되면 저금리에 금리를 감당 못하고 힘들어하는 뭐 저소득층들이 있을 거다. 물론 그 저소득층에 한해서는 별도의 또 대응이 필요하다라고 보는 거죠. 어떻게든 어정쩡하게 우물쩍 가다가는 물가도 못 잡고 성장도 못 잡고 경기 침체도 맞이하게 될 거다라는 거죠. 미국이 지금 경기 침체 우려 속에도 금리를 계속 가파르게 올리는 이유가 뭐겠냐라는 거죠. 그들이라고 경기 침체를 걱정 안 해서 그럴까요? 아니죠. 너무 많이 뿌려져 있던 부채를 정리하는 게 필요하다라고 해서 금리를 어쩔 수 없이 가파르게 올리고 있는 거죠. 지금의 한국 정부는요, 한국은행은 어쩌고 있냐라는 거죠. 지금의 정부가 메스를 대고 좀 대대적으로 경제를 재조정할 의지가 있냐? 없죠. 그런 거 말고 대기업 재벌가들하고 결탁해가지고 헤쳐먹을 궁리만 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더 어처구니가 없죠. 앞으로 우리의 경제는 더 암울해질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그에 대한 대응을 대비를 해야 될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칠까 합니다. 감사합니다.